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올렸었던 Q&A 답변을 해볼 건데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단 입시 관련 Q&A에서 답변한 질문은 제외하고 많은 분들이 해주신 질문을 우선으로 답변해볼게요. 일단 가장 많았던 질문으로는 발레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인데요. 일단 발레는 6살 때부터 했었고 전공은 3학년 때부터 했었어요. 그냥 발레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친구들이 학교 끝나고 유치원 끝나고 셔틀을 타고 발레 학원으로 가는 게 너무 부럽고 친구들이 이쁜 옷 입고 발레하는 게 너무 부러워서 단순히 친구들 따라서 시작하게 됐는데 이렇게 전공으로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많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공부는 어떤 식으로 하고 있나요? 이건데요. 공부는 많이 할 시간이 없어요. 근데 시험 기간에는 학교 소그룹 레슨이나 방과후 레슨도 빠지고 학교에서 전공 시간에는 자습을 하고요. 그리고 학과 시간 중에도 선생님들께서 자습을 많이 해주셔요. 그래서 학교에서 틈틈이 공부를 해야 되고 이동할 때나 차 안에서 강의를 들을 수도 있고 수업 전까지 시간이 남을 때 공부를 많이 하고요. 그 다음은 발레 관련 질문입니다. 토슈즈는 어떤 걸 사용하시나요? 인데요. 제가 저번에 영상 올렸듯이 진짜 많은 토슈즈를 신어봤는데 그 중에서 저한테는 2007이 제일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2007을 신고 있습니다. 토슈즈는 몇 학년 때부터 신었나요? 인데요. 저는 2학년 때부터 선생님이 한번 신어보라고 해서 신었는데 3학년 때는 안 신었던 것 같고 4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쭉 신고 있습니다. 토슈즈는 몇 학년 때 신어야 적당한지 물어봐 주셨는데요. 자기 발의 상태나 선생님께서 신으라고 하셨을 때 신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스크림이나 과자 같은 거 먹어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는데 아이스크림이나 과자 같은 건 많이 먹고요. 먹으면 안 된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리고 몇 살 때부터 다이어트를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봐 주셨는데요. 딱히 몇 살 때부터 다이어트를 해야 된다 이런 것보다는 이제 좀 살이 찌거나 그러면 다이어트를 시작해야 되고 만약에 살이 너무 안 찌거나 그러면 굳이 다이어트를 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발레 솔로 작품 알려주세요. 저는 제가 한 거긴 하지만 저는 잠자는 숲속의 미녀 중에서 오로라 바리에이션을 제일 좋아하고요. 그리고 공연 콩쿨 시에 분장은 누가 해주시나요? 분장은 분장 선생님께서 해주십니다.
그리고 레오타드는 어떤 걸 사용하시나요? 물어봐 주셨는데요. 레오타드는 그냥 발레샵 거를 사서 입고요. 화려한 거 입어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는데 기본은 제일 많이 입긴 한데 망사가 살짝 있거나 레이스가 아주 살짝 있는 거 정도는 학교에서도 입어도 됩니다. 그리고 입시 사진 찍을 때 기본 레오타드가 이쁜가요? 홀터넥이 이쁜가요? 물어봐 주셨는데요. 입시 사진 찍을 때는 기본이 제일 단정해 보이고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저도 입시 사진 찍을 때는 기본 레오타드를 입고 찍었고요. 다음으로 예원학교 관련된 질문입니다. 발레 전공하시는데 부전공으로 한국무용이랑 현대무용도 하시나요? 물어봐 주셨는데요. 한국무용은 1학년 때부터 하고 있고요. 현대무용은 1학년 때 방학 때, 1학기 방학 때 잠깐 하고 2학년 때부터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다음 부전공은 몇 시간 정도를 하나요? 부전공 실기시험도 보나요? 물어봐 주셨는데요. 부전공은 월요일, 수요일, 토요일 이렇게 1시간 40분씩 하고요. 실기시험도 당연히 봅니다. 그리고 현대무용은 실기시험 말고 대회가 있어요. 그리고 한국무용 전공하는 친구들은 확실히 키가 큰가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는데요. 확실히 키가 큰 것 같아요. 제가 입시 때 딱 발레과 한무과 이렇게 딱 나눠서 앉을 때가 있었는데 한무과를 보고 진짜 언니들인 줄 알았어요. 키가 너무 많이 크고 되게 성숙해 보여서. 그리고 예중에서도 국수 사과형 다 공부하나요? 물어봐 주셨는데요. 당연히 국수 사과형 다 공부하고요. 시험도 다 봅니다. 학교 끝나고 집에 오면 몇 시쯤 되시나요? 물어봐 주셨는데요. 전 영재원까지 다 끝나고 오면은 11시, 12시쯤 오고 그래서 취침은 1시쯤 합니다. 그리고 예고는 어디로 다니고 싶으신가요? 저는 서울예고를 가고 싶고요. 체육대회 날 입는 반티가 다른 중학교와 같이 많이 특별한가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는데요. 저 체육대회를 한번 이제 했는데 반티는 반별로 이렇게 인터넷에서 주문을 해서 보통 입고요. 특이한 걸로 많이 입어요. 저희 반도 핑크색 조끼에 프로듀서 세모난 그 상표에 막 별명도 하고 몇 반인지도 적고 이렇게 프린트를 해가지고 인터넷 주문을 많이 해서 되게 화려하게 반티를 입고요. 다음은 영재원 관련된 질문입니다. 한예종 영재원도 입시 형식으로 뽑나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는데요. 입시 형식이랑 비슷하고요. 그리고 지원 방법이나 어떤 거 시험 보는지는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예종 영재원 분야 뭐뭐 있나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는데요. 발레하고 전통 있고 음악도 있습니다.
그 다음 진로 관련된 질문인데요. 예중에 다니지도 않았는데 예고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는데요. 예중 다니지 않았어도 예고 당연히 들어가도 괜찮고요. 예중 굳이 다니지 않았어도 예고를 합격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그리고 발레를 시작할 때는 몇 살 정도가 제일 좋을까요? 물어봐 주셨는데요. 발레 시작할 때는 딱 적당한 시기에, 너무 빠르지도 않고 너무 늦지도 않고 딱 적당한 시기에 하면 좋지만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을 때 시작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발레를 1학년에 시작하면 예원 가기 힘든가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는데요. 1학년 때 시작하면은 빨리 시작하는 거예요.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고요. 그리고 유튜브 관련된 질문입니다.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는데요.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 유튜브를 제가 많이 봐요, 평소에도. 그래서 유튜브를 한번 발레 콘텐츠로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요. 영상 찍을 때 힘든 점. 영상 찍을 때 힘들다기보다는 찍을 시간이나 편집할 시간이 부족해서 많이 많이 올리지 못해서 그게 좀 힘든 것 같고요. 영상에서 더 다루고 싶은 것은 발레 컨텐츠가 인기가 많아서 발레 컨텐츠도 많이 찍으려고 하지만 일상이나 브이로그 같은 것도 많이 찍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기타 질문, SNS 하시나요? 네, SNS 하고요. 인스타입니다. 아이디는 소율0923입니다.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질문, 남친 있으신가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는데요. 저는 남친은 없습니다. 네, 이렇게 답변을 다 해봤는데요. 일단 질문 많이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